혼합 4등급 1400m 서울의 8경주 출발했습니다. 3번 로키 킹덤이 출발이 뒤처졌고 가장 바깥쪽 11번 걸작 최강이 출발대 이탈이 좋았습니다. 10번 신의 이름과 함께 안쪽 공간을 모색해 나가는 두 마리 말들, 10번 신의 이름과 11번 걸작 최강 두 마리 앞서 있고 3마신 뒤에서 5번 베스트 전사와 6번 리버 태양이 3, 4위로, 8번 성은 크라운이 다시 3마신 뒤에서 중하위권을 이끕니다. 9번 태양 타고가 바깥쪽, 7번 에이스 군주와 안쪽 2번 썬더플래시, 최하위권에 3번 로키 킹덤이 달리는 가운데 11번 걸작 최강이 안쪽 자리 단독 선두입니다. 11번 걸작 최강이 먼저 3코너 진입합니다. 바깥쪽 2위권 좁혀 나오는 5번 베스트 전사와 6번 리버 태양입니다. 10번 신의 이름은 안쪽 4위로 밀려났고 8번 성은 크라운과 9번 태양 타고가 그 뒷선입니다. 2번 썬더플래시와 7번 에이스 군주 여전히 최하위로는 3번 로키 킹덤인 가운데 11번 걸작 최강을 위협하는 바깥쪽 6번 리버 태양입니다. 한가운데 5번 베스트 전사까지 가세해 나오면서 세 마리 먼저 직선주로 안쪽 10번 신의 이름도 여기에 가세합니다. 11번 걸작 최강과 문세영 기수를 추격하는 6번 리버 태양과 이현정 기수입니다. 11번 6번 두 마리 팽팽한 접전 속에 6번 리버 태양이 11번 걸작 최강을 넘어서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힘을 내는 11번 걸작 최강입니다. 6번 11번 두 마리 팽팽한 선두 접전 속에 3, 4위권은 8번 성은 크라운과 9번 태양 타고 두 마리의 접전, 6번 리버 태양이 선두 자리를 꿰찼습니다. 6번 리버 태양과 이현정 기수, 안쪽 11번 걸작 최강과 문세영 기수, 3위권에는 8번 성은 크라운이 3위였습니다.